서재에서 마음으로 쓰는 편지. 안녕하세요. 재우의서재 한재우입니다. 언제 읽어도 몇 번을 되풀이해서 읽어도 가슴이 뛰는 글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린 살아있는 경영의 신 이나모리 가즈오입니다. 그의 신간 왜 리더인가 안에 정말 인생의 모든 지혜가 다 요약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글 한 편이 들어있습니다. 오늘은 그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질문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을 것인가? 어떻게 성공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자 많은 책을 뒤적이고 유튜브에 있는 수많은 영상들을 찾아 헤매지요. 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답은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맨 주먹에서 시작해 세계적인 기업을 만들어냄과 동시에 인간적으로도 인격적으로도 대단히 존경받는 이나모리 가즈오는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과 행동으로 그 원인을 만들어라. 마음속에 그린 일이 현실이 된다. 불교에서는 이를 사념이 업을 만들고 그 업이 현실을 만든다 라는 말로 표현한다. 마음으로 생각한 일, 즉 사념이 업, 그러니까 원인이 되고 그것이 현실이라는 결과를 빚어내는 것이다. 이 세상은 수많은 원인과 결과가 엮여내는 복잡하고 오묘한 법칙으로 작동되고 있다. 그런데 이 업을 만드는 것은 비단 사념뿐만이 아니다. 인간의 행동 또한 업을 만들고 그것은 반드시 현상으로 나타난다. 지금까지 알게 모르게 입으로 내보낸 말 또는 우연히 한 행동이 업으로 차곡차곡 쌓이고 그것이 어느 순간 재난이 되어 돌아오기도 한다. 네, 그렇습니다. 생각과 행동으로 업을 만들면 그 업이 결과로서 현실에 나타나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열심히 노력하고 있더라도 모든 일들이 마음대로 다 술술 풀리는 것만은 아닙니다. 열심히 공부한다고 성적이 매번 오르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일하더라도 매번 매출이 오르기만 하는 것은 아니죠. 뜻밖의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누군가 뒤통수를 칠 수도 있고 건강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이른바 재난, 역경, 실패입니다. 우리는 물론 그런 재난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사주, 관상, 타로, 점을 보고 좋지 않은 일이 있다면 어떻게든 그것을 피할 방법을 묻곤 하죠. 사람이라면 자연스러운 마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재난을 피하려 몸을 잔뜩 움츠린다고 해서 재난이 아예 오지 않을 수 있을까요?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조차도 역경을 겪지 않은 인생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스티브 잡스도 애플에서 쫓겨났고 조앤 롤링도 극심한 가난 속에서 해리포터를 썼지 않습니까? 어려움이 없는 인생이 오히려 비정상이죠. 생각대로 안 풀리는 것들이 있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렇다면 그 역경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느냐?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생기느냐? 간단합니다. 과거 언젠가 쌓아놓은 나쁜 원인이 지금 현실의 이 어려움을 불러온 겁니다. 황제 나폴레옹이 이런 말을 했죠. 지금 겪는 어려움은 과거에 내가 언젠가 대충 보낸 시간의 결과물이다. 게다가 이런 나쁜 원인이 이번 생뿐만 아니라 수많은 전생 동안 켜켜이 쌓여 있었다면 과연 어떨까요? 이나모리 가즈오의 말입니다. 우리는 가능하면 재난을 만나고 싶어 하지 않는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을 생각하고 바른 행동을 한다고 해도 과거에 이미 만들어 놓은 업은 현실에 나타날 때까지는 사라지지 않는다. 그리고 재난이 닥쳐왔을 때 어떤 마음으로 마주하는지에 따라 재앙과 고난이 더 커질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다. 따라서 삶의 크고 작은 액난을 어떻게든 통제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 자체를 버려야 한다. 그리고 재난을 대처하는 가장 지혜로운 자세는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다쳐서 찰과상을 입었다면 이렇게 생각하라. 아, 이 정도 상처로 끝나서 정말 다행이야. 몸을 움직이지 못할 만큼 큰 사고는 아니었잖아. 그리고 설사 큰 병에 걸렸다고 해도 낙담하지 않고 기뻐하라. 이 정도인 게 어디야. 수술만으로 나았으니 정말 다행이지. 그렇다. 재난이 일어났다는 것은 업이 사라졌다는 뜻이다. 큰 재난을 만났든 작은 재난을 만났든 아무튼 이로 인해 하나의 업이 없어졌다는 사실을 기뻐해야 한다. 도저히 그런 마음이 들지 않는다고 해도 억지로라도 이성을 사용해서 업이 사라졌으니 정말 기쁜 일이야 하고 마음에 일러주면 된다. 재난을 만났을 때는 기뻐하라. 이 귀중한 가르침을 준 사람은 니시카타 단세스라는 스님이다. 내가 인생의 스승으로 우러르며 모든 일에 관해 조언을 구했던 분이다. 예전에 교세라가 의료용 인공 무릎 관절을 정부 인가 없이 제조해 공급한 일로 매스컴에 크게 보도되어 비난받은 적이 있다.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었지만 나는 그에 관해선 어떤 변명도 하지 않고 고개를 숙여 소비자와 국민들에게 거듭 사죄했다.
교세라 본사 앞에는 연일 방송국과 신문사 기자들이 몰려 있었고 내가 머리를 조아리고 사죄하는 모습이 텔레비전으로 수도 없이 방영되었다. 나는 몸도 마음도 너무 지친 나머지 노스님을 찾아가 상담을 청했다. 스님은 평소처럼 차를 따라주며 내 이야기를 지그시 들어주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거 참 잘된 일이군요. 재난이 닥쳐올 때는 과거의 업이 사라지는 때입니다. 이 정도의 일로 업이 없어지는 것이니 축하해야 마땅하지요. 틀림없이 위로의 말을 건네주실 것이라고 기대했던 나는 노스님의 조언을 듣곤 처음에 너무 냉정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말씀을 곱씹어 생각해보니 차츰 마음이 치유되고 안정이 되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재난을 만나지 않는 사람은 없다. 재난과 고통은 예기치 못한 순간에 생각지도 못한 형태로 닥쳐온다. 그럴 때 의기소침한 상태로 절망의 구렁에 빠져 허우적거리기만 한다면 그저 재난의 아가리 속에 머리통을 내어주는 꼴이나 다름없다. 이 정도 곤란으로 과거의 업이 없어졌으니 참으로 다행이야 라고 여기며 감사한 마음으로 새롭게 내디디면 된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정반대로 좋은 일을 만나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이 술술 풀릴 때 우리는 내 실력이 드디어 보상받는구나 라고 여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100이면 99명은 그래요. 성적이 떨어지면 시험 문제가 어려운 탓이고 성적이 올라가면 내가 열심히 공부한 덕분입니다. 실패는 운이 없어서, 성공은 내가 잘해서. 사람 마음이 보통 그렇죠. 그런데 이런 마음가짐으로는 심각한 문제가 따릅니다. 행운과 성공이 계속 이어지지 않아요. 그동안 쌓아놓은 복덕을 까먹기 때문입니다. 성공과 행운을 대하는 올바른 마음가짐, 그리고 그 성공을 계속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지 이나모리 가즈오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행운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수십 년간 나와 일했던 교세라의 한 중역은 내가 젊은 시절부터 겸손한 마음은 부적과 마찬가지다 라는 말을 자주 했다고 알려줬다. 타인에게는 물론이고 자신에게도, 또한 자신을 둘러싼 환경과 상황에도 언제나 겸손하고 겸허한 마음을 잊지 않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자신을 다스리는 일은 대단히 중요하다. 일이 조금 잘 되어 간다고 주위 사람들이 추켜 세우면 금세 마음이 해이해져 마치 실이 끊어진 연처럼 한없이 붕붕 떠다니는 게 우리 인간의 본성이다.
인생의 길을 잘못 내딛는 원흉이 되는 것은 실패나 좌절이 아니었다. 사람을 몰락시키는 것은 늘 성공과 칭찬이었다. 교세라를 창업한 뒤 경영이 궤도에 올라서 웬만큼 이익을 내게 되었을 때 나는 문득 이런 의문이 들었다. 이렇게 이익이 많이 나고 있는데 왜 내 연봉은 이것밖에 되지 않는가? 내가 세운 회사고 수익 역시 온전히 나의 능력과 나의 노력으로 만들어지는데 왜 나는 더 많은 돈을 받지 않는 것인가? 지금보다 몇 배나 되는 연봉을 받는다고 해서 문제가 될 일은 전혀 없다고 생각한 것이다. 그런 생각이 한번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자 욕심과 불만의 불길은 순식간에 내 마음을 헤집고 다니며 맹렬하게 타올랐다. 그 마음은 자만과 오만으로 바뀌었고 어느새 뒤를 돌아보니 오로지 나만을 생각한 채 구성원을 무시하고 걸어온 시커먼 발자국들이 촘촘히 박혀 있었다. 그때 나는 이렇게 생각을 바로잡았다. 내가 가진 재능과 능력은 결코 나 자신의 소유물이 아니며 우연히 내게 주어졌을 뿐이다. 내가 맡은 역할을 다른 누군가가 맡더라도 조금도 이상한 일이 아닐 뿐더러 오히려 훨씬 더 잘해낼 수 있다. 게다가 나의 능력과 재능 또한 내 것이 아니어도 전혀 상관이 없다. 그렇기에 그 능력과 재능을 자신만을 위해서 쓸 게 아니라 세상을 위해서 그리고 인류를 위해서 나는 사용해야겠다. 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혹은 이런 마음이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무슨 소리냐. 내가 고생해서 얻은 건데 내가 좀 누려야지. 이 능력을 갖추려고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기나 해. 물론 그런 마음이 드는 것도 이해는 됩니다. 보상을 바라고 노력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이런 생각은요, 나라는 이 에고, 작은 나가 만들어낸 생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내 실력으로 내가 얻은 성공이야 라는 생각으로는 우리가 누리는 행복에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요, 나라고 하는 이 작은 생각 속에 영원히 갇혀있기 때문이죠. 나라는 생각이 나와 남을 구분하고 나와 세상을 갈라놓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나라고 하는 작은 감옥 안에서 근본적인 답답함과 두려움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돈을 벌고 성공하고 권력을 누리고 승진하더라도 그것은 감옥 안에서 긁어모은 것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아무리 넓어도 감옥은 감옥입니다. 강아지 목줄을 아무리 길게 늘여도 목줄은 목줄입니다.
이 인생에서 궁극의 자유와 행복을 누리기 위해 우리는 더 나아가야 합니다. 제가 이 방송 마음으로 쓰는 편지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도 바로 그러한 자리입니다. 이나모리 가즈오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능력과 재능은 어째서 개인의 전유물이 아닌가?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물에서 육체와 정신과 의식과 자각을 모두 분해하고 나면 무엇이 남을까? 생물을 생물답게 하는 속성, 즉 존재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것만 남게 될 것이다. 모든 생명체는 이 존재의 핵을 중심에 두고 만들어졌다. 눈에 보이는 꽃이나 나비, 나무와 돌덩이, 그리고 인간마저도 이 존재의 핵이 서로 다른 모습으로 연기하고 있는 것에 불과하다. 그리고 이 수많은 연기들이 모여 우주의 형상을 이룬다. 존재의 핵이란 바로 우주의 중심인 진아, 참나 그 자체다. 이 존재의 핵을 제외한 모든 것은 실은 허상이다. 우리가 온전히 나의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 육신과 감각, 사고와 지능, 돈과 명예, 능력과 재능까지도 모두 잠시 빌린 것이며 어딘가에서 우연히 얻은 부속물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 그 공적은 오직 나만의 것이다 라는 생각은 아무런 근거도 실체도 없는 망상에 불과하다. 이 단순한 사실을 깨닫고 나면 저절로 교만과 오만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겸허함이 싹튼다. 행운도 마찬가지이다. 행운이란 잠시 우리 삶을 스치고 지나가는 따스한 봄바람 같은 거다. 그 기분에 취해 우쭐하거나 자만한다면 우주의 힘은 금세 혼미한 정신을 떠나 우리를 외면할 것이다. 행운은 나의 것이 아니다. 그저 잠시 빌린 것이다. 그러므로 언제나 행운을 신중히 받아들이겠다. 이런 마음을 품고 언제나 조심스럽게 그 기운을 받아들이려는 자세가 중요하다. 이는 불행이나 불운도 비슷하긴 하다. 모두 잠시 스쳐가는 인연에 불과한 것이다. 우리가 자신의 소유라고 생각하는 것은 모두 현세에 일시적으로 맡은 누군가의 물건에 불과하다. 또한 진짜 소유자가 누구인지 우리는 알 수 없다. 그렇기에 만약 놀라운 재능이나 행운을 얻었다면 자만하지 말고 그것을 세상을 위해 베풀어야 한다. 그런 뒤 이 세상에서 생명을 마칠 때가 오면 잠시 맡아두었던 그것들을 말끔히 정리해 원래의 모습대로 하늘에 돌려주어야 한다.
네, 서재에서 마음으로 쓰는 편지. 오늘은 이나모리 가즈오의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다음에 또 쓰도록 하죠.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2022년 1월 9일 재우의서재 드림.